비비쌤? 요즘 팔라듐이 뜨고 있다면서요?
요즘 원자재 시장에서 돈의 흐름이 바뀌고 있어요. 먼저 금이 올랐고 그 다음엔 은이 뛰었죠. 이제 투자자들이 아직 덜 오른 원자재를 찾으면서 팔라듐으로 시선이 넘어간 거예요.
근데 팔라듐은 왜 이제 주목받은 거예요?
팔라듐은 자동차 배기가스를 정화하는 데 쓰이는 금속이에요. 예전엔 전기차 시대가 오면은 필요 없어질 거란 말이 많았는데 실제로는 팔라듐이 쓰이는 하이브리드 차량 판매가 더 늘었어요. 그래서 팔라듐 수요가 예상보다 잘 나오고 있죠.
그럼 최근 가격 급등은 수요 때문인가요?
수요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유동성이에요. 금과 은이 많이 오른 뒤 자금이 순환하면서 구리, 백금을 거쳐 팔라듐까지 들어왔죠. 시장 규모가 작다 보니 가격 반응이 더 컸어요.
가격이 급등하면 위험하지 않나요?
맞아요. 팔라듐은 시장 규모가 작아서 자금이 조금만 움직여도 가격이 크게 흔들리죠. 게다가 생산지가 제한적이고 다른 금속의 부산물로 생산돼서 단기간에 공급을 늘리기도 어려워요.
그럼 주린이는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까요?
팔라듐에 투자하려면 코인이나 바를 구매하거나 관련 상품을 사야 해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가 실물을 직접 보관하긴 어렵죠. 그래서 팔라듐 선물 지수를 추종하는 RISE 팔라듐 선물 ETF로 접근하면 간편해요. 소액으로도 팔라듐 추세를 따라갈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